연예한바퀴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 hi. 개그우먼들은 사람들에게 즐거운 웃음을 선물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끼와 재능은 물론이고 멋진 몸매까지 자랑하는 개그우먼들을 알아볼까 합니다. 그럼 글래머 개그우먼 탑 파이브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김재성이라는 이름으로 데뷔했으나 이천십일 년 김희원으로 개명했고 최종병기 그녀에서 까다로운 유명 여배우 역으로 등장했고 위대한 유산에서는 황현희 뒤에서 추임새를 넣는 역할로 안소미와 같이 출연했죠. 요즘은 개그우먼도 외모를 보고 뽑는다는 말처럼 개그우먼들 중에서는 상당히 예쁜 얼굴을 자랑하며 사실 좀 청순한 느낌을 주는 외모이긴 하고 게다가 생얼처럼 보이는 투명 메이크업을 해서인지 더더욱 두드러지는 이미지, 그리고 볼륨감 있는 글래머이며 외모보다 몸매로 더 많이 언급될 정도로 몸매가 상당히 좋죠. 명문대 출신임에도 역대급 몸매와 미모로 대한민국 미녀 코미디언들 중에서 역대 최고의 미녀 개그우먼으로 뽑힌다고 하며 이천구 년 개콘 봉숭아 학당에서 나일출 백댄서로 남자 시청자들한테 인기를 얻다가 갑자기 가수를 준비한다고 하차했고 예쁜 외모와 함께 몸매 또한 섹시해서 본인은 아니겠지만 이천칠 년에 키커스면에서 몸매로 화제가 되었다가 이천팔 년 폭소클럽에서 그녀의 거기가 노출되었다며 화제에 올랐던 사건을 시작으로 개그우먼 최초로 스타 화보를 찍었는데 이때 유명한 여자 연예인들 스타 화보를 누르고 인기 일 위를 기록하였죠. 이천구 년 십구 세의 나이에 케이비에스 이십사 기 공채 개그맨으로 데뷔하였고 끼는 충분해 보이지만 아이캔디 격의 미모가 오히려 코미디언으로서 콤플렉스가 된 듯하죠. 그래도 김나희, 김승혜, 홍예슬 등과 같이 미녀 개그우먼은 외모나 몸매를 뽐내다가 망가지는 개그 외에는 노잼이라는 편견에 비해 예쁜 외모를 갖고 있음에도 외모와 관계없는 본인만의 개그를 자주 시도하는 편이고 그래서 여러 코너에서 활약하여 인지도도 꽤나 높고 평판도 매우 좋죠. 그리고 내일은 미스트롯에 참가해 일 차 예선을 통과했으며 실력 때문에 한번 탈락 위기에 놓였다가 추가 합격자로 붙었으며 이천십오 년 팔월에 찍은 화보가 공개되었는데 글래머의 몸매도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데뷔 이전에는 연극단 활동을 통해 연기 경험을 쌓았고 이천십삼 년 공채 코미디언에 발탁되면서 코미디에 빠지다의 맹스타로 본인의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죠. 하지만 코빠 자체가 시청자들이 외면하기 쉬운 금요일 심야 프로그램이었기 때문에 주목을 많이 받지 못할 뻔하였으나 맹승지의 이름을 본격적으로 대중들에게 널리 알리게 된 계기는 본업인 코미디 프로가 아니라 동사의 예능 프로인 무한도전의 무한상사 뮤지컬 특집의 단역으로 출연하면서부터였죠. 이후 군대 입소식 때 배꼽티와 핫팬츠를 입고 등장하면서 같이 출연하는 다른 여자 출연자들에게도 지적을 받기도 하고 이후에도 부사관이 팔굽혀펴기를 하라고 하자 무릎을 꿇고 하려 하면서 황당해하는 부사관에게 여자는 이렇게 한단 말입니다라고 하는 등 오만가지 나사가 빠진 언행들을 보여주며 첫방 이후 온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동네북이 되었고 그리고 본인이 속옷만 입은 채 찍은 사진을 선보였는데 반전 몸매의 인형 같은 미모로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웃찾사에서 주로 활동하다가 프로그램이 폐지된 후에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여 유튜버로 활동했고 본인의 유튜브 채널 상에서나 동료 개그맨들에게 본명인 슬기보다 랭구라는 별명으로 불릴 때가 많죠. 그리고 코미디언 중 가장 글래머로 유명하고 이걸 소재로 유튜브 콘텐츠를 제작한 게 많고 이천이십일 년까지 오랫동안 칠십 에이치컵의 사이즈였으나 이천이십일 년에 바디 프로필 촬영을 계기로 다이어트를 시작, 이천이십이 년 초에는 지속적인 다이어트로 가슴 사이즈가 칠십 지컵으로 줄었죠. 그 후 다이어트를 중단하고 요요가 오면서 이천이십이 년 유월경에는 다시 체중이 늘었고 가슴은 오히려 전보다 더 큰 I컵이 되었다고 합니다. 네, 오늘은 글래머 개그우먼 탑 파이브를 알아봤습니다. 요즘 개그우먼들은 웃기는 건 기본이고 이쁘기까지 하네요. 앞으로도 멋진 웃음을 주시길 기대하면서 연예한바퀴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을 좋아합니다.